지금 시가총액 이 위 코인인 이더리움과 <clears throat> 테더를 제외하고 시가총액 삼 위인 우리 리플 코인의 격차가 줄어들면서 리플 코인이 시가총액 이 위의 자리에 올라설 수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긴급 속보가 발표되었는데요. 정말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엄청난 호재 소식이죠. 어떠한 내용인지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과 리플 엑스알피의 완전 희석 시가총액인 에프디브이의 차이가 좁혀지면서 시가총액 역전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마켓캡 데이터를 기준으로 이더리움의 에프디브이는요, 이천이백칠십오억 달러 정도로 볼 수가 있고, 리플 엑스알피의 에프디브이는 약 이천백구십칠억 달러 정도로 근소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여기서 엑스알피 가격이 상승을 하거나 이더리움의 가격이 하는 경우에는 이 차이가 점점 더 좁혀지면서 엑스알피의 완전 희석 시가총액인 에프디브이가 이더리움을 넘어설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아마도 궁금하실 겁니다. 완전 희석 시가총액 에프디브이는 과연 무엇인가? 특정 암호화폐의 최대 공급량이 모두 다 시장에 풀렸을 때 이때의 시가총액을 의미하는 게 바로 에프디브이이고, 현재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 공급될 가능성이 있는 토큰까지 전부 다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하는 방식이 에프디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프디브이 방식이 왜 중요한가를 또, 또한 알아봐야겠죠. 이 에프디브이 방식으로 시가총액을 계산했을 때 상당히 합리적, 상당히 합리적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 이유는 프로젝트의 추가 공급량이 이루어지면은 가격이 희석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이런 이유들 때문에 에프디브이가 너무 높아지는 경우에는 시장에 풀릴 수 있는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가격에 대한 하락 위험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향후에 이에 따른 가격 변동성까지도 고려한 게 에프디브이 시가총액이고, 그래서 에프디브이가 시장에서 정확한 가치를 알 수 있는 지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현재 이더리움과 리플 엑스알피의 가장 큰 차이점은 공급량 구조입니다. 엑스알피의 최대 공, <clears throat> 엑스알피의 최대 공급량은 일천억 개로 고정이 되어 있고, 반대로 에프디브이 계산이 비교적 명확하지만 이더리움은 공급량이 무제한이죠. 그렇기 때문에 에프디브이를 정확하게 산출하기는 조금 어려운데요. 반면에 현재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팔십억 개가 유통되고 있고, 나머지 사백이십억 개는 리플랩스 보유 물량이라던가 아니면 에스크로 계정에 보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총 공급량이 일천억 개로 제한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물량이 전부 다 시장에 풀렸을 때 가격에 대한 희석 위험성이 커질 수는 있겠죠. 반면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분 증명 시스템으로 전환된 이후에 일오오구 소각 메커니즘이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정량의 이더리움이 소각이 되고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즉 이더리움에는 에프디브이 개념을 적용하기 좀 어려운 구조지만 장기적으로 공급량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희소성은 점점 더 증가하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현재 유통량을 기준으로 임시 에프디브이를 적용을 해봤을 때 백칠십오억 달러로 이천백구십칠억 달러를 기록 중에 있는 엑스알피의 에프디브이와 근소한 차이를 계산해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장기적인 가치 전망을 살펴보면은 리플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가장 먼저 에스이씨와의 소송 리스크 해소 이슈가 있고, 소송이 완벽하게 종결을 짓게 된다면은 스위프트를 대체하는 국제 결제 시스템으로서의 성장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리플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또한 성장을 할 거고요. 미국 에스이씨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또한 승인될 거고, 리플랩스가 나스닥에 상장되면서 이렇게 여러가지 크고 다양한 호재들로 인해 가지고 리플 엑스알피는 기하급수적인 확장이 기대가 되고 있으며, 시가총액 또한 이더리움을 가볍게 제치고 비트코인에 이은 당당한 이 위 코인으로서 그 입지를 더욱 다지며 그에 따른 강력한 폭등세 또한 나타나준다는 게 많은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엑스알피를 유리하게 매집해 나갈 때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할 것이 바로 슈퍼트렌드 지표입니다. 엑스알피 일봉 스윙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칠백오십 원 부근에서 매수 추천을 드린 뒤 사천오백 원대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렸는데요. 제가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칠백오십 원대에 매수를 추천드리고 사천오백 원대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강력한 보조 지표 중 슈퍼트렌드 지표가 매수, 매도 시그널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업비트나 트레이딩뷰에서 차트 상단 지표를 클릭 후 슈퍼트렌드를 검색해 추가가 가능합니다. 보기 쉽게 배경은 지워주고 선은 두껍게 변경해 주겠습니다. 이 슈퍼트렌드 보조 지표로 매매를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면 캔들에 슈퍼트렌드 녹색선이 등장하고 캔들이 이 녹색선 위에 있으면 녹색선을 지지선으로 삼아 상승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초록색 선이 마무리가 되고 슈퍼트렌드 지표상으로 빨간색 선이 등장하게 되면 이 빨간 선을 저항선으로 삼아 하락 추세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는 제가 이런 시그널을 빠르게 확인한 뒤 즉시 해당 내용을 공유해드려서 정보방에 계신 많은 분들이 약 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리플 정보 공유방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면 모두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 입장 신청은 영상 하단 더보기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오 분봉 단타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제 오전 아홉 시 사천백 원대에서 숏 매도 시그널이 나와 숏 포지션에 진입한 뒤 저녁 여섯 시에 매수 시그널이 발생해 이 자리에서 익절을 하고 다시 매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슈퍼트렌드 지표를 이용하면 오 분봉 단타로도 상승과 하락 시그널을 확인하여 그에 맞는 포지션을 취하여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슈퍼트렌드 지표에도 한계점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은 횡보 장세에서는 이렇게 잘못된 지표가 등장할 확률이 높아져 잦은 손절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횡보 구간에서 잘못된 슈퍼트렌드 지표 신호를 받지 않기 위한 횡보 구간을 알려주는 지표를 함께 보면 이러한 횡보 장세에서 슈퍼트렌드의 잘못된 신호를 걸러내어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횡보 구간을 알려주는 지표를 고안해내었는데요. 이름은 횡보 제거 지표입니다. 이 지표를 차트에 추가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추세가 있을 때에는 큰 막대가 나타나며 추세장임을 알려주지만, 반대로 이렇게 횡보 장세인 경우 막대가 매우 작게 나오게 되어 가운데에 거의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작은 것을 보고 횡보 구간을 걸러낼 수 있어 잘못된 신호로 인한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크게 상승하는 경우에는 횡보 장세가 아닌 상승 추세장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고, 그에 따라 슈퍼트렌드 지표의 신호가 맞음을 알 수 있으며 매수에 들어갑니다. 반대로 큰 추세에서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점차 줄어들며 슈퍼트렌드 지표에서도 하락 시그널이 발생을 했으면 우리는 숏 포지션에 진입하여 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고안한 횡보 제거 지표는 이동평균선 매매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를 함에 있어 횡보 구간에서는 캔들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타이밍이라고 판단하여 매수를 진입하더라도 잦은 손실을 보게 되는데요. 횡보 제거 지표를 함께 사용한다면 이 지표의 막대의 크기를 보고 이 부분이 횡보 구간임을 미리 알아 캔들의 이백 일 이평선 상향 돌파가 나오더라도 매수에 진입하지 않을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커지고 캔들이 이백 일 이평선을 상향 돌파했다면 상승 추세에 들어간 게 맞음을 확인하여 매수에 들어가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이 횡보 제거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에 이용하기 위해서 직접 고안한 지표인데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었던 이 횡보 제거 지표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횡보 제거 지표 받기를 신청해 주시면 이 지표의 소스 코드가 담겨있는 텍스트 파일을 보내드릴 건데요. 텍스트 파일을 받으시면 전체 선택 후 복사하기를 하시고 트레이딩뷰 차트 하단 파인 에디터를 클릭하시고 기존에 적혀있던 소스 코드는 모두 지워주시고 복사한 소스 코드를 붙여넣기 하시고 저장 후 차트에 넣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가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구독자신지만 간단히 확인한 후에 바로 이 횡보 제거 지표 소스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횡보 제거 지표 소스코드를 받아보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구 번과 횡보 제거라고 카톡 전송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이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에 사용하는 이 횡보 제거 지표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더욱 쉽게 매매를 하시고 큰 수익을 내시면 그게 또 제 기쁨 아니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